개발자들은 하루 종일 키보드를 달고 삽니다. 그만큼 좋은 키보드에 대한 욕심도 크죠. 이번에 logitech에서 개발자용 키보드를 출시했다고 합니다.
개발자용이라고? 감히? 겁도 없이?
과연 까다로운 개발자들을 만족시킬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이 키보드의 친구인 신상 마우스 로지텍 최고급형 라인인 MX Master 3S에 대해 간략히 소개할 테니까 용서해주세요. 8000dpi의 정밀한 tracking, 완충 시 70일 동안 사용 가능하면서 초고속 scrolling을 지원하는 고급스러운 메탈 휠과 가로 스크롤이 가능한 추가 휠이 채택된, 그리고 오피스에서 사용해도 전혀 거슬리지 않을 무서운 버튼이 탑재된 이 제품도 정말 추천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려해보세요. 로지텍 MX Mechanical Mini입니다. MX 시리즈 최초로 기계식 스위치를 탑재한 제품이 나타났습니다. 로지텍이라는 브랜드에 대한 설명은 굳이 안 하겠습니다. 말이 필요 없는 브랜드죠. 봉인 라벨 실이 4개나 붙어있다는 걸 봐도 이 브랜드의 신뢰감이 상승하는 느낌입니다. 군더더기 없는 컴팩트한 구성품을 보니 더욱 더 호감이 생깁니다. 거두절미하고 일단 쳐보겠습니다. 키캡은 보들보들하고 매끈한 감촉입니다. 손에 착 감기는 느낌이 좋습니다. 카일 MX Tactile Low Profile 스위치인데요. 제대로 된 표현인지는 모르겠지만 노트북에서 많이 사용되는 pantograph 방식의 쫀쫀함, 그리고 기계식 tactile 스위치의 구분감을 절묘하게 잘 섞은 느낌입니다. 타 제품과는 다른 로지텍만의 감성이 느껴지는 키감이랄까요? Tactile 스위치지만 조용한 편입니다. 조용한 편이기 때문에 조심히 타이핑 한다면 오피스에서도 사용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건 사람 by 사람이겠죠. 화이트 덕후인 제가 봐도 graphite의 투톤 컬러의 조합이 정말 예쁘게 느껴집니다. B키 스타일인 것도 예쁘네요. 일체형 알루미늄 body입니다. 흔들림 없이 묵직하고 견고한 느낌이 듭니다. 각도는 한 단계 조절이 가능하고 높이가 낮아서 palm rest는 딱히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전원 버튼과 충전선 연결부는 본체의 우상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75% 미니 배열입니다. full size도 같이 출시되었습니다만 많은 개발자들이 미니 배열을 선호할 것 같습니다. 네, 물론 뇌피셜입니다. 제가 그렇거든요. 미니 배열이지만 필요한 키들은 충실히 갖추고 있습니다. 저는 개발할 때 주로 IntelliJ라는 IDE를 사용하는데요. 아마 다른 IDE들도 그렇겠지만 많은 단축키들이 F열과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F열의 존재는 개발자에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물론 F열 대신 미디어 키로서 기본 동작하도록 전환도 가능합니다. 이 미디어 키의 기능들이 굉장히 유용하게 매핑되어 있습니다. 기본 맥 키보드와 달리 이모지, 화면 캡처, 스포트라이트 등 실제 자주 사용하는 것들 위주로 매핑되어 있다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게다가 Logi Options Plus 앱을 통해 customizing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런 키들 또 필요할 때 없으면 무척 번거롭거든요. 그래서 미니 배열로서 75%를 채택했다는 점은 개발자인 저로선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맥을 쓰는 저는 키캡에 이 command 옵션이 printing 돼 있냐 아니냐에 굉장히 민감한 편입니다. 다행히 여러 OS를 완벽하게 지원하는 제품답게 printing이 병기되어 있습니다. 마음이 편안합니다. 저 같은 backend 개발자들에겐 기동성이 필요합니다. 야외에서 장애 대응을 할 일이 가끔씩 생기기 때문입니다. 키보드가 익숙하지 않으면 일이 잘 안 되더라고요. 나만 그런가? 그래서 항상 쓰던 키보드를 챙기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기계식 키보드 치고 가벼운 이 제품은 그런 욕구를 잘 충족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완충 시 백라이트를 끄면 최대 10개월이나 지속되는 배터리는 기동성을 더 극대화시켜주죠. 백라이트를 켜면 분명 배터리 지속시간은 줄어듭니다. 근데 야근이 잦은 개발자들 가끔 어두운 곳에서 기분 내면서 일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상개발자들 특 이런 거 좋아.
6가지 다채로운 효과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그날 기분에 따라 맞춰 설정하면 되겠습니다. 기계식 키보드의 선택지는 무궁무진합니다. 하지만 총 3대 pairing이 가능하면서 600g대 75% 미니 배열의 기동성을 갖춘 윈도우, 맥, iOS, iPadOS, 안드로이드, 크롬OS, 리눅스 등 모두를 완벽하게 지원하는 graphite 투톤 컬러의 알루미늄 바디를 채택한 예쁜 디자인의 저소음 tactile 스위치를 장착한 기계식 키보드. 이 제품 말고 떠오르는 게 있으신가요? 개발자의 색다른 키보드가 되기에 충분한 Logitech MX Mechanical mini였습니다.